이거 맛있지 않아?
맛있어.
빵에 얹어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지 않아?
응. 아, 어제 바게트 못 샀구나.
텐션 엄청 떨어지네, 영상이.
왜? 아침이니까? 열한 시까지 가야 되니까 빨리 준비하고 가야 돼.
열한 시까지 젤란에서 가가지고 젤란에 만나서 같이 출발하는 거지, 거기서.
맞아.
나는 이 층에서 준비하고 올라올게.
오케이.
오빠는 육 층에서 혼자 열심히 준비를 하고 있어.
Yes. 음.
뭐해?
이거 박스.
열려고?
어, 저거 개봉하려고. 내가 보기엔.
야, 내가 줄 때만 먹는 거잖아, 원래. 나쁜 고양이야, 요즘에 완전.
장난감 뺀다. 놀아달라고.
오늘의 선택은?
오늘 깃털이다.
<laughs> 틱, 틱당했어. <laughs> 여기 살짝 보였어. <laughs> 진짜 귀엽다. <laughs> 못해.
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민건입니다. 지금 새벽님은 아래층에서 따로 준비를 하고 계시고 저는 저대로 한번 준비를 따로 해볼게요. 아들, 아빠 촬영하잖아. 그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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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뷰티 유튜버 그래서 아들 그래서 뷰티 유튜버 오 년차 남자친구의 다시 오랜만에 시작합니다. Get left with me, get left with me. 제가 코에 모공이 조금 있는 편인데 코팩을 먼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새벽님이 주로 맡아서 해주셨는데 요즘은 잘 안 해줘요. 오늘은 스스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야 거야 할 거야 아! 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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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거야 혼자서도 잘할 거야. 맞아? 이건 봐주세요. 여보, 이제 가야지. 차앤박 코팩인데 일 제, 이 제가 있는데 먼저 일 제 붙여줄게요. 근데 확실히 코팩을 하고 나면 매끄러워지기는 해. 인정! 리리리리. 그럼 십 분 동안 저는 준비를 못하지? 십 분 동안 딴 것 좀 하고 올게요.
왔어. 이제를 붙여주겠습니다.
아들, 이제 붙여줬어요? 네.
이제 너를 보내주려 해.
이러고 몇 분 기다려주면 끝나요. 코팩 원래 내가 해주는 건데.
가끔 본분을 망, 망각할 때가 있습니다. 평소보다 살살 때리네? 원래는 죽방으로 때리거든요.
<laughs> 무슨 소리야. 내가 언제 때렸다 이렇게 쓰다듬지 나는.
기초를 그러면 한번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수분 부족형 지성이에요. 그래서 얼굴에 유분기도 좀 보통 있고 속당김이 있는 편이라 촉촉한 거를 많이 찾아요. 또 요즘은 부쩍 추워지고 건조해져서 라네즈 크림스킨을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이거 어떻게 보여줘야 돼? 잡아주세요. 자, 이렇게 물처럼 흐르는 제형의 타입인데 음, 음, 화장솜으로 이렇게 묻혀서 보통 얼굴 한번 전체적으로 닦아주면서 흡수를 시켜줍니다. 근데 이거를 나중에 써보시면 아시겠지만 보습감이 좋아서 두 번 발라도 되거든요. 남성분들은 좀 번들거리거나 이런 걱정하실 수도 있는데 거의 없어요. 왜냐면 흡수가 진짜 빨라요. 네, 이렇게. 제가 아무래도 뷰티 유튜버 오 년차의 남자친구이기 때문에 그래도 피부에 좀 신경을 쓰는 타입인데, 마스크 같은 거를 요새는 아무래도 많이 쓰니까 피부가 조금 자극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코 주변으로 빨갛게 될 때가 있어요. 근데 이 크림 스킨은 스무 가지 주의 성분이 안 들어간 무향 저자극 스킨이기 때문에 사용하는데 아무래도 더 손이 많이 가더라고요. 그리고 이번에 라네즈에서 이거 크림 스킨 구매하면 이렇게
뭐야?
굿즈!
어?
이, 네.
슬리퍼는 하나밖에 없네.
이번에 크림 스킨 구매하면 삼 종의 굿즈도 같이 선물로 준다라고 합니다. 요거는 파우치고 이, 이 슬리퍼가 제일 귀여워요.
난 이게 진짜 제일 좋아.
귀엽다. 나 마지막으로 이 선크림으로 저희 피부를 지켜주겠습니다. 이거 디어달리아 제품인데 특별한 일 없으면 항상 이 제품을 사용을 합니다.
제 거잖아요. 제 거 따라 쓰는 거잖아요.
예, 있는 거 써요. 선크림 다 발랐다. 마무리하고 준비를 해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건님의 Get With Me, Get With Me.
나도 할래. Can't let me. <laughs>
아, 아파.
안녕.
민건이라고 해.
안녕. 난 자기중심이라고 해.
왜 그런 얘기야?
어제 박민건이 저한테 자기중심적이라고 얘기했거든요. 자기중심적인 난 커피 좀 마실게. 네 커피 내가 마셔도 되겠니?
아니야, 자기중심적이라서 안 될 것 같아.
아니, 난 자기중심적이기 때문에 남의 커피도 막 마실 거야.
안 돼, 안 돼. 젤라네 부부를 만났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젤라 부부입니다.
네. 화이팅! 새여건 화이팅!
자, 들어가세요.
네, 안녕히
바이.
네.
계세요.
자기중심적인 난 뒤에 앉을게.
어, 안녕히 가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아니, 오늘 저희 어디 가죠?
어, 진행한다.
봉, 봉화마을.
근데 우리 어디 가는데?
봉헌마을은 어디야?
보령.
아, 보령, 보령, 보령.
보령! 저 태어나서 보령 처음 가봐요.
아, 진짜요?
보령, 보령 갑니다.
어.
어.
아, 그럼 우리 오늘 거, 커플 사진 같이 찍어주면 되겠다. 커플 사진 애매하잖아, 항상.
어. 어, 어.
아, 내가 또 기가 기가 막히게 찍지
오! 오!
어.
내가 또.
어.
부부젤라는 촬영 안 하시나요?
아, 저희는 가서 브이로그 말고 요리하는 거를 찍을 거예요.
저희는
아, 오, 좋아요.
저희는 짬이 있잖아요.
네.
이제 브이로그가 너무
어, 네, 안녕히 계세요. 안 쳐다봤어.
쳐다보지 마!
내가 봤을 때 지금 서로 둘 다 안 풀렸어.
자중이. 난 자기중심적인 사람이니까 쳐다도 보지 마.
아니야.
어, 이, 이쁘다.
오, 예쁘다. 진짜 선명하다.
음, 날씨 좋아가지고.
진짜 날씨 좋다, 오늘 근데, 그치?
음.
응.
저희 휴게소 왔어요.
나 꼬북집 찾아보고 싶어.
알았어, 꼬북치 사러 가자. 원래
까불다 까불어.
와, 궁금해지잖아 이런 거 오프닝 했으면.
야, 그래. 원래 이게 맞지.
마임 마임.
오빠 기분 좋아? 오빠 지금 기분 좋아?
문워크 문워크 한번 보여주세요. 문워크. 출사건.
헤이.
만 나오는데?
그림자야.
예쁘게 만나. 어떻게 조명이 어떻게
어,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아, 이제 나온다, 이제 나온다. 나온다.
좀 기분 나쁜데? 어떻게 해가 이렇게 여기만 예쁜 사람은 해도 이렇게 드는 거야?
아니야, 아니야.
상해 가면
와, 진짜 좋다. 마음이 뻥 뚫려.
그치?
아, 부추 세 건데. 아, 진짜 장난 아니야.
잔망스럽다.
자기야, 나
아, 맞고 쓰러졌어.
와, 여러분. 뭐 시원해지지 않나요? 와, 여기는 서해입니다, 서해.
이제 카페로 가면 오빠 춥지?
안 추워.
안 추운데. <laughs> 좀 추워가지고 따뜻하게 커피를 마시러 갑니다.
커피를 마시러 가시죠.
나 여기잖아. 아, 못생겼어. 아니야, 아니야, 나 아니야. 그거 나 아니야.
하나, 둘, 셋. Yes.
배고파요. 이제 해 들어가요.
저희는 회센터 갑니다.
랍스터 있구나.
얼마예요? 보여줄게. 여러분, 여기 세바스찬 있어요. 안다다시, 안다다시.
여기 구만 원만 줘. 구만 원.
저거 근데 너무 예쁘지 않아? 반짝거리고? 빨리 먹고 싶다.
랍스타가 쪄지는 동안 튀김을 먹으러 왔습니다.
젤라또 진짜 최고다.
아, 그럼.
네, 네, 가보죠.
가보지 마.
짠!
짠!
맛있겠다.
껍질 깐 대야.
위하여.
여보 어때, 맛있어?
응! 너무 맛있어.
여러분, 저희 도착했어요. 옆에서 부부젤라네는 요리 컨텐츠를 찍는다고 합니다.
우리는 조용히 그동안 새우를 까도록 할게요.
맛을 잘 몰랐으면은 모르겠는데 그 맛을 알아버려가지고 이제
어?
이거를 깐다고 생새우 먹으려고 하나?
랍스터 한번 딱 보면은 그때 그 맛 장난 아니에요. 너무 입이 그 약간 고급이 돼버렸어. 그러니까 이 랍스터에 아주
어, 나 전문가 다시.
집게 집게 진짜 크다. 이게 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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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 봐요, 살.
되게 전문가 되기 쉽다, 저번부터.
살 보, 보여줘, 보여줘.
왜 이렇게 쉽게 전문가가 돼, 봐봐.
살.
이것만 먹어도
야, 이거 살아있는 거야? 뭐야, 이거 살아있나 봐.
살아있어.
생새우잖아 이거.
어, 싫어. 어, 이제 오빠가 해.
알았어.
어, 못하겠어.
망치.
어, 깜짝이야. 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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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 놀랐어. 어씨.
봐봐, 얘 팔딱거린다니까. 얘는 좀 냅둬.
그건 아니야?
내가 살았어, 살았어?
야, 야, 어, 다리 팔딱거려. 나, 나 못해, 나 못해.
아, 그래, 내가 할게, 내가.
아, 나, 나는 진짜 못하겠어. 아, 토할 것 같아.
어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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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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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얘 팔딱거려.
이,
아, 네가 해.
귀엽잖아.
이 팔딱거릴 때 느낌이 별로야.
좀.
깜짝이야.
근데 크기에 비해서 회가 그렇게 많...
안녕하세요, 새우입니다.
내가 볼 때는 그냥 약간 몸통 큰 친구인 것 같아.
내가 호기롭게 잡고 있지만 그 꿈틀꿈틀거릴 때마다 무서워. 혹시 너도 아직 살아있니?
내가 볼 때 약간 주제가 있어. 참
어! 어! 어, 씨, 깜짝이야.
야, 얘 이거 먹다 것 같아. 너무 겁 많아.
여기, 여기는 <laughs> 지금 새우 까고 계시는데 지금 회가 어!
야, 얘 빨리 기절시켜, 빨리 기절시켜.
오!
초고추장 왜 하나밖에 없지?
아, 여기 있어요.
갈 때 좀 연륜이
진짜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있어 보여야 돼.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뭐부터 먹어야 해요?
랍스타 먼저 드세요. 비싼 거부터.
아, 네. 네.
전어. 여러분,
분리를 해야 돼요.
그냥 먹으면
여러분 새우 탱탱탱탱탱탱 하죠.
맛있지?
탱탱탱탱.
진짜 맛있죠?
아, 미쳤다. 이 쫄깃쫄깃한 이 달달한 내장에 찍어 먹어야 돼. 냠냠냠.
형 누나 새우 새우도 진짜 맛있어.
음!
음.
새우 되게 달콤하잖아,
음,
음.
새우회.
탱탱해가지고 초장.
어디다 찍어 먹어?
여러분 이건 랍스타 회, 꼬리회입니다 이거.
음! 맛있지?
꼬리회 쫄깃쫄깃해가지고
내가 왜 먹자고 노래를 불렀는지 알겠지, 오빠?
야, 내가 할게. 먹어.
야, 새우회 장난 아니다, 진짜.
음? 랍스타를 먹어봐.
한쪽도 한쪽 내가
랍스타회 완전 쫀득쫀득해. 이거 냉동실에 살짝 넣어놨다 먹으니까. 여러분, 회는요, 냉동실에 살짝 넣어놨다 먹으면 더 맛있어요.
많이 얻어간다, 그치?
응.
팁을. 가을 전어.
아, 이것도 색 시원하네.
되게.
여러분 너무 실하죠? 대게와 킹크랩에 살아있는 여기 어디지? 이 동네?
보령입니다.
보령으로 오세요!
<laughs> 삑사리 났어.
보령으로 오세요!
짠.
짠!
꿀꺽꿀꺽.
요새 막 이런 거 있다는데. 그대의 눈에 Cheers.
맛있다.
마, 시, 잇, 어, 맛,
맛, 어, 이, 어, 너 이미 틀렸어. 맛, 어, 잇, 맛, 이, 아, 너, 너 틀렸어.
잇, 맛, 어, 맛,
맛, 어, 잇, 맛, 어, 잇, 맛, 어, 맛.
잇, 맛, 어, 잇, 맛, 어, 잇, 맛, 맛, 어.
아, 내가 틀렸다. 어, 나 때릴까? <laughs>
앙. 앙.
아니야, 근데
취한 거 아니야?
오늘 신나서 조금 기분 좋지? 야, 근데 내가 자꾸 이런 거에 너무 크게 웃어주니까 진짜 재밌는 줄 알고.
음.
오빠 이거 내가 사랑으로 웃어주는 거야.
맞아. 나 아주 웃긴 놈이야.
어, 여보. 아, 여보란다. 여러분. <laughs> 비주얼 미쳤어요.
여러분 진짜 맛있겠죠?
젤라라면.
젤라 라면.
라면.
바로 먹어요.
아니야, 젤라 먼저 먹어.
와, 어, 쓰러질 것 같아. 진짜 조심해야겠다.
어, 내가 잡고 있어.
어. 불어, 금방 불어. 그러면.
잘 먹겠습니다.
우와.
음.
오.
맛있어? 솔직히 젤라 라면 인정?
음.
쌉 인정?
인정.
응.
우리 이거
밥 먹고 뻗었어.
한 시간 반이 지나갔네. 두 시간이 반.
정겨운 마을이다.
아, 너무 좋다. 근데 진짜. 이 공기도 짱 좋아. 근데 어제 그렇게 많이 먹고 뜨끈한 데서 자니까 얼굴이 엄청 부어.
이따가 얼굴 마사지 좀 하고 하자.
너는 그래도 얼굴이 작네.
아니야.
얄미운 놈.
아니야, 나, 아니야, 나도 이거 부은 거야.
얄미운 놈. 아, 얄미워.
팅팅 부은 거야.
아, 그래?
어.
아, 진짜 나는 주먹만 해서 안 보는 줄 알았지.
아, 이 감싸는 이거구나.
감나무가 있어요. 감, 이감, 부풀어 오르는 이감을. Alright, alright, it's Friday night.
나무가 엄청 큰데 이 화면에 안 담겨, 이 큰 느낌이.
와.
와, 너무 예쁘다.
이거 이 마을에 그런 어 수호 수호나무 약간 그런 건가 보다.
수호? 수호나무?
One, two, three, four.
빨갛게
빨갛게 물들었네.
너 노랗게
노랗게 물들었네.
빨갛게
빨갛게 물들었네.
나나나나
나, 나.
어. 영상의 시간이야? 아, 젤라가 해준 오징어 볶음, 어, 소고기 라면, 그리고 소고기입니다. 이 젤라 이거 진짜 맛있어. 이 알지? 흰 쌀밥아 이 빨간 오징어 볶음.
음. 오징어 너무 크지? 가위 줄까?
응, 그냥.
가게 차리자.
차려라.
그 정도야?
응.
정말?
오징어 볶음은 진짜 차려라.
진짜 맛있어.
응.
진짜 맛있어.
그래서 본, 본점으로 가는 게 제일.
저희는 이제 집에 갑니다.
안녕.
안녕.
고생하셨습니다.
네, 재밌었어요. 젤라 투어 끝! 이제 집에 갑니다.
성공.
성공인가요?
완전 대성공, 대대 별 다섯 개 드릴게요. 다음에도 젤라 투어 기대해 주세요.
주세요.
안녕. 어, 오빠 천사 같아. 아, 아, 오빠 천사 같아. 제가 천사랑 만나고 있었나 봐요. 머리 빗어주는 천사다.
나 날개 집에 두고 왔어.
아, 진짜?